안녕하세요. 작가 양현진입니다. 오늘은 이 책 가져왔는데요. 당신의 인생을 정리해드립니다. 이지영 작가님이 쓴 책이고요. 출판사는 쌤앤파커스입니다. 이지영 작가님은 공간 크리에이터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데요. 공간 전문가로서 활동하고 계신 분이세요. 제가 최근에 재택근무도 하고 이러면서 집에 정말 필요 없는 물건들이 너무 많아서, 그리고 너무 짐들이 많아서 싹 다 버렸는데, 야, 우리 집에 이렇게 쓰레기가 많았구나, 내가 쓰레기랑 같이 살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게 정신을 그냥 놓아버리면 한없이 그냥 어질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좀 도움이 됐던 부분들을 읽어볼게요. 계속 머물고 싶은 집. 집은 세상 어느 곳보다 편안해야 합니다. 여러분과 맞지 않은 공간, 맞지 않는 물건에 억지로 여러분을 끼워 맞추지 마세요. 그런 채로 시간이 지나면 몸도 마음도 아파집니다. 앞서 말했듯이 코로나 시대에 집은 단순히 먹고 자고 씻는 공간이 아닙니다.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공간도 아닙니다. 집은 나와 가족에게 가장 편안한 공간, 오래 머물고 싶은 공간으로 행복한 삶을 담는 캔버스와 같습니다. 그런 편안한 공간, 계속 머물고 싶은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부터 시도해 볼 수 있을까요? 최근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와, 우리 집에 버려야 할 물건이 이렇게 많았어? 하고 놀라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기억조차 못하는 물건들을 끌어안고 살았다는 사실을 처음 알게 된 사람도 많고요. 공간을 재구성하든 정리하든 머물고 싶은 공간을 만들 때 제일 먼저 할 일은 비우기입니다. 불필요한 물건들을 비워내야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비워야 할 물건이 많다는 것은 후회와 불안이 많다는 것. 가족이 함께 지내든 일 인 가구로 혼자 살든 여러분의 공간은 현재입니다. 이 공간에서 행복을 느끼는 나는 현재의 나입니다. 과거의 나도 아니고 미래의 나도 아닙니다. 그런데 현재의 나의 행복을 심각하게 방해하는 이곳은 온통 과거와 미래로 가득 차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물건이 많은 집에 가보면 집주인의 머릿속, 마음속이 약간은 짐작이 됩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과 걱정이 많은 분들은 앞으로 쓸지 안 쓸지 모르는 것들을 지나치게 많이 쟁여두고 삽니다. 반대로 과거가 너무 많은 집에는 추억, 후회, 집착이 물건에 고스란히 반영되어 어지럽게 쌓여 있습니다. 과거에 집착하느라 혹은 미래가 불안해서 가지고 있게 된 물건들은 삶을 가둡니다. 짐더미에 갇혀 사는 사람은 현재의 행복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고 현재의 삶에 충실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 아무리 비싼 동네, 좋은 집에 살아도 만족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여러분의 공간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일단 비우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후회 없이 과감하게 잘 비우는 방법. 코로나십구로 인해 많은 직장인들이 재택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올해 유난히 홈오피스 의뢰를 많이 받았습니다. 홈오피스 만들기를 예로 들어 공간 creating 몇 가지 중요 포인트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집에 안 쓰는 방이 열 개쯤 된다면 모를까 보통 가정집에서 갑자기 방 하나를 비우고 홈오피스로 만들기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아이 방을 아빠 홈오피스로 만든다면 아이 방에 있던 그 많은 짐, 가구, 장난감, 옷, 책 등 이런 것들은 어디로 보내나요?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집에 있는 물건들은 모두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물론 보이는 부분만 대충 깔끔하게 정리해서 홈오피스를 만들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런 일회성 정리는 얼마 못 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아이 짐을 계속 거실에 펼쳐놓고 살 수는 없으니까요. 실용적이고 지속 가능한 홈오피스를 만들기 위해서는 집 전체의 큰 그림을 파악해야 합니다. 큰 그림을 그려보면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버릴 것도 한눈에 들어옵니다. 여기서는 홈오피스를 예로 들었지만 다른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홈트 공간이나 실내 정원을 계획할 때도 그렇습니다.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한 공간만 편안하게 혹은 특정 용도로 변경하는 것은 집 전체를 다시 구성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비우기는 선택이 아닌 필수죠.
자, 사실 여기까지는 다 아는 얘기입니다. 누가 버릴 줄 몰라서 못 버리나요? 하고 반문할 수도 있는데 놀랍게도 버리지 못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엄두가 안 나서, 뭘 버려야 할지 몰라서, 이유는 다양합니다. 잘 버리고 후회 없이 버리고 과감하게 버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만나본 수많은 의뢰인들에게도 효과를 본 방법입니다. 저는 먼저 짐을 모두 밖으로 꺼낸 후 그 공간에서 만들 수 있는 최상의 모습을 눈으로 확인시켜 줍니다. 그런데 짐을 꺼내는데도 방법이 있습니다. 종류별로 한 곳에 모두 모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책이 많은 집에서는 방마다 들어찬 모든 책을 꺼내서 한 곳에 모읍니다. 옷이 많은 집도 옷장, 붙박이장, 서랍장마다 흩어져 있는 모든 옷을 꺼내어 한 곳에 모읍니다. 그러면 일 차로 세상에 이렇게 많았다니 하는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면 무엇을 비우고 무엇을 남겨야 할지 느낌이 옵니다. 아무리 비우지 못하는 사람이라도 그 상태에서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고 싶어하는 사람은 이제껏 없었습니다. 자, 드디어 숨도 못 쉴 것 같던 공간이 바뀝니다. 왠지 좋은 기운이 흐를 것 같은 여유롭고 넉넉한 공간으로 재탄생합니다. 애프터로의 변화를 목격한 사람들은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지 못합니다. 그러면 후회 없이 과감하게 잘 버릴 수 있죠. 과거와 미래가 아닌 현재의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으니까요. 아빠들이 일찍 오고 싶어하는 집. 집을 옮길 때 무엇을 가장 먼저 고려할까요? 보통은 아이들 학교, 엄마 아빠 직장과 가까운지를 따지고 주위에 마트, 산책로, 병원 등 편의시설이 있는지도 살핍니다. 아무래도 집에서 가장 오래 머무는 구성원 위주로 의사결정을 하게 됩니다. 집안 공간을 구성하거나 바꿀 때도 아이들 위주, 엄마 위주인 경우가 많죠. 그런데 이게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면 소외되는 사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족 모두가 집에서 충분히 만족스럽고 행복하려면 균형이 맞아야 합니다. 다시 말해 가족 구성원 각자의 개인적인 공간이 적절하게 확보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대체로 집에는 아빠의 공간이라고 할 만한 곳이 없습니다. 왜 우리 집에는 아빠의 공간이 없는 걸까요?
일하는 엄마 아빠에게 가장 중요한 건 휴식과 숙면. 크게 두 가지 이유를 꼽을 수 있습니다. 첫째, 집안에 쓸데없는 물건이 너무 많아서 정작 가족들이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좁기 때문입니다. 둘째, 집안 공간이 지나치게 아이들 중심으로 구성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수님 집이라고 해도 엄마 아빠 책은 어디 한 귀퉁이에 방치되고 아이들 책이 온 집안을 뒤덮습니다. 장난감은 말하지 않아도 아시겠죠. 심지어 냉장고 안에 든 식재료, 음식조차도 아이들 것으로 가득 찹니다. 물론 아이가 너무 어리면 그 시기에는 부부가 모두 육아에 집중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누구든 지치기 마련입니다. 특히 종일 바깥에서 일하고 돌아온 아빠의 경우에는 그 공간 자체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상당할 것입니다. 워킹맘도 마찬가지일 테고요. 특히 아이가 어릴 때는 엄마 아빠가 밤에 푹 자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 저는 방 하나를 비워 침실로 만들어줍니다. 부부가 꼭 한 방에서 한 침대에서 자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침대방은 온전히 숙면을 위한 용도로 엄마 아빠가 번갈아 사용하라고 합니다. 맞벌이 부부라면 하루씩 돌아가면서 이 방을 사용해 수면의 질을 높이고 아닌 경우에는 밖에서 일하는 사람이 이 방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렇게 푹 자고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면 낮에 일도 잘 되고 저녁에 돌아와서 아이와 놀아주는 시간도 더 길어질 것입니다. 효율성, 안락함을 높이는 아빠방 구성법. 그렇다면 숙면을 위한 방으로 가장 적절한 위치는 어디일까요? 바로 현관에서 가장 가까운 방입니다. 다락이 있다면 그곳도 좋습니다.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늦은 퇴근 후에 아이들과 엄마가 거실이나 침대에서 자고 있다면 집안을 가로질러 돌아다니는 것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어렵게 재운 아이가 깰까봐 걱정도 되고요. 가족의 숙면을 위해서도 현관 앞의 방이 명당입니다. 아빠를 너무 홀대하는 것 아니냐고 물을 수도 있지만 때론 작은 방이 더 안락하고 편안하게 느껴질 때도 있지 않은가요?
공간의 위치와 크기를 기준으로 역할을 부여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언제나 물건보다 공간이 중요하고 공간보다 사람이 중요합니다. 사용하는 사람이 편안하게 느낀다면 그 공간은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빠 방을 정했다면 거기에는 어떤 가구와 물건을 들여야 할까요? 일단 아빠 방에는 아빠 옷을 분리해서 수납해주면 좋습니다. 보통은 침실 장롱이나 붙박이장에 부부의 옷을 모두 모아두는데 꼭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아빠 옷이 집안 곳곳에 흩어져 있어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옷을 따로 보관하더라도 영역이 명확해야 합니다. 그런데도 아빠 옷의 위치를 달리하여 분리하는 이유는 이 시기에 아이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사람의 옷이 아이 옷과 함께 보관되어 있어야 유지 관리가 편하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육아를 전담하는 아빠들도 많은데 아이가 엄마보다 아빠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낸다면 반대로 엄마 옷을 분리해주면 됩니다. 아빠가 요즘 자주 입고 다니는 옷, 속옷, 양말 정도를 수납할 수 있는 서랍장과 책상, 침대 하나 정도면 아빠 방이 완성됩니다. 거창하게 뭐가 많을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일상과 가장 밀접한 가구, 물건들만 넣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아이가 어릴수록 저는 이렇게 아빠의 공간을 만들어 효율적으로 사용하라고 조언합니다. 그래야 멀쩡한 방이 창고로 전락하는 것을 막고 가족들의 스트레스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습니다. 딱 한 평도 좋다. 엄마가 마음 편히 쉴 곳. 아빠의 공간보다 더 어려운 것이 바로 엄마의 공간입니다. 엄마들은 주로 집안의 모든 공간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방 하나를 통으로 엄마의 공간으로 만드는 것은 별로 좋은 해결책이 아닙니다. 또한 이 방법은 일반적인 크기의 집에서 살고 있는 가족에게는 조금 힘든 일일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방을 따로 만들어 준다고 해도 엄마가 잘 활용할 확률이 매우 낮죠. 그러나 앞에서도 말했던 것처럼 집에는 가족 각자의 공간이 골고루 분배되어야 합니다.
나만의 여유를 즐길 수 있다면 공간이 아니라 물건이어도 좋다. 엄마들은 사실 공간이 아닌 몇 가지 물건으로도 자신만의 영역을 만들 수 있습니다. 편하고 좋은 의자를 사서 곳곳에 두어도 괜찮습니다. 주방에 가서 커피 한 잔 여유를 즐겨도 되고 거실로 옮겨 티비를 봐도 됩니다. 엄마가 가장 편안하다고 생각하는 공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창가나 베란다에 둬도 되고 침대 옆에 둬도 됩니다. 의자 옆에 놓을 작은 협탁을 마련해서 좋아하는 디퓨저, 향초, 책, 소품들로 꾸며도 좋습니다. 엄마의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하니 떠오르는 의뢰인이 있습니다. 의뢰인의 남편은 외국에 있었고 혼자서 남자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 엄마였습니다. 그렇다 보니 온 집안 아이들 물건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집에 들어서자마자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이분은 모든 에너지를 아이들에게 쏟아붓고 있구나 싶었죠. 저는 일단 아이들 나이에 맞지 않은 책부터 버리고 장난감도 차근차근 정리해 나갔습니다. 어느 정도 비워지자 집은 훨씬 쾌적해졌지만 여전히 문제가 있었습니다. 집안 어디를 둘러봐도 엄마 물건을 찾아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엄마의 공간도 당연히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인용 소파의 한쪽 끝에 협탁을 하나 놓고 그 위에 의뢰인이 좋아하는 블루투스 스피커를 예쁘게 올려놓았습니다. 작지만 자신만의 공간이 생겼다는 사실만으로 의뢰인은 너무나 좋아했습니다. 이제야 숨쉴 구멍이 생긴 것 같다며 눈물까지 흘리는 모습을 보며 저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렇게 육아로 바쁜 시기에는 특히나 엄마의 공간이 중요합니다. 아빠의 공간이 외부 활동과 휴식을 위해 꼭 필요한 공간이었다면 엄마의 공간은 엄마의 심리적 안정을 위해 꼭 필요한 공간입니다. 스스로 자기 공간을 정리하는 아이들. 대표님 댁은 어떻게 해놓고 사세요? 아이들도 정리정돈을 잘 하나요? 강의를 하거나 의뢰인을 만나면 자주 듣는 질문입니다. 저도 초등학생 남매를 키우는 워킹맘이라 정리 잘하는 아이로 키우는 법을 궁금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정리 디엔에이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요리 디엔에이나 공부 디엔에이처럼 말이죠. 너저분한 것을 좋아하는 아이도 못 참는 아이도 있듯이 타고나는 성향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환경적인 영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책이 많은 집에서 자란 아이들이 책과 더 가까이 지내거나 어릴 때부터 맛있는 요리를 먹어본 사람이 고급스러운 입맛을 가지고 요리를 더 잘하게 되는 것처럼 말이죠. 정리 디엔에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그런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이라면 정리정돈을 너무 잘하는 부모님 슬하의 아이들이 오히려 정반대로 엇나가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정리 디엔에이가 다른 유전적 요인들과 확연하게 다른 점인 것 같습니다. 너무 깔끔하고 완벽하게 집안을 유지하려는 부모님들은 대체로 아이들에게 시키지 않고 본인이 직접 집을 정리하곤 합니다. 주로 이런 분들은 정리가 완벽하게 잘 되어 있어야 편안함을 느끼는데 아이가 어설프게 정리해 놓은 것을 못 견디거나 아이가 느릿느릿 정리하는 것을 기다려주지 못합니다. 이런 부모님 밑에서 자란 아이들은 스스로 정리해 볼 기회를 갖지 못하고 그러다 보면 커서도 정리를 못하는 사람이 됩니다. 이번 장에서는 제가 아이들에게 어떻게 정리하는 습관을 만들어 주었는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방법이 무조건 정답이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나름대로 효과를 본 것들이니 한 번쯤 시도해 봐도 좋겠습니다. 정리 습관 만들기의 첫 단계는 모으기입니다. 예를 들어 저는 아이들에게 배달 쿠폰 모으기를 시켰습니다. 간단한 일이기 때문에 나이가 어려도 시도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쿠폰이라는 것이 온 사방에 흩어져 있으면 절대 뭐 하나 공짜로 받을 수 없습니다. 쿠폰을 한번 써보기도 전에 이사를 가고 말 것입니다. 특히 유치원생이나 초등 저학년 아이들은 이런 일에 굉장한 관심과 흥미를 갖습니다. 같은 물건을 한 곳에 모으는 법을 알려줄 좋은 기회인 셈입니다. 다음은 따로따로 분류하기입니다. 하나의 공간에서 정리할 품목을 분리하는 연습도 중요합니다. 대체로 아이들 놀이방은 모든 종류의 장난감이 뒤죽박죽 섞여 있습니다. 처음에는 안 그랬다가도 시간이 갈수록 그렇게 됩니다. 아이가 어리다면 너무 잘게 분류하지는 말고 두세 가지 정도 카테고리로 품목을 나눠주세요. 장난감 상자 겉면에 자동차, 인형, 악기, 게임, 만들기 등 이름을 써서 붙여두면 좋은데 글씨를 못 읽는 나이일 때는 색깔이나 그림으로 구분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큰 카테고리가 정해지면 아이들이 놀이를 마친 후에 정리하기까지 놀이로 생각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부모님은 우리 아이는 정리를 못하는 아이라고 단정합니다. 특별한 아이들 몇몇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이 정리정돈을 잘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건 역시 부모님 시각과 아이 시각이 달라서 그럴 수 있습니다. 정리하기 쉬운 상황을 만들어주지 않아서 그럴 수 있습니다. 아이 입장에서 다 놀고 나서 정리를 하려고 해도 장난감을 어디에 둬야 할지 모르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미술용품은 미술용품끼리, 블록은 블록끼리, 보드게임은 보드게임끼리, 악기는 악기끼리 모아두고 자리를 지정해주는 것만으로도 아이는 정리 잘하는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의 대표적인 고민거리는 아이들 빨래 이야기도 해보겠습니다. 옷을 잔뜩 벗어놓고는 빨래통에 넣지 않은 아이들이 많죠. 아이들 방에 쌓여있는 옷가지를 보면 한숨부터 나오기 마련입니다. 이럴 때는 아이를 혼내기보다 빨래통 위치를 바꿔봅시다. 대부분의 집은 빨래통을 세탁기가 있는 다용도실에 두는데 막상 누구도 빨래통에 옷을 넣지 않는다면 소용이 없습니다. 아이들이 편하게 빨랫감을 넣을 수 있는 공간으로 빨래통을 옮겨주세요. 욕실 앞도 좋고 아이들 방도 좋습니다. 물건은 관습적으로 정해진 위치가 아니라 사용하기 편한 위치에 두어야 합니다. 아이들 물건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줘야 아이들이 좀 더 편하게 정리를 습관화할 수 있습니다. 부모든 자녀든 서로서로 정리를 잘하면 좋습니다. 그런데 이때 가장 기본적인 전제는 집안일은 가족 모두가 나누어서 해야 하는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소한 일이라도 엄마나 아빠가 혼자 감당할 것이 아니라 가족 모두가 나누어서 해야 한다는 것을 어릴 때부터 알려주세요. 어릴 때부터 소소한 집안일을 함께 하는 것이 습관이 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환경적으로 정리를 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 역시 부모의 몫입니다. 가구도 재구성이 가능하다. 일 인 가구가 장만해야 하는 가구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 인 가구는 필요한 가구도 조금 다릅니다. 대표적으로 일 인 가구는 식탁보다 수납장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싱글족들은 식탁만 사지 주방 수납장은 사지 않습니다. 아무리 일 인 가구라도 전자레인지와 밥솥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데 말이죠. 이 제품들을 보관할 곳이 없으면 주방은 금방 어수선해집니다. 좁은 식탁이나 싱크대 위에 가전제품을 올려놓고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은 식탁 대신 주방 수납장입니다. 게다가 혼자 살게 되면 식탁에서 밥을 먹는 경우가 드뭅니다. 식탁보다는 전자레인지, 밥솥, 커피 머신 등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더 필요합니다. 위에는 주방 기기를 수납하고 아래에는 라면이나 쌀 같은 식품을 보관하면 실용적이죠. 식탁 대신 접이식 테이블을 사는 것도 좋습니다. 현관 신발장 옆에 아기자기한 미니 선반을 두고 필요한 물건들을 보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혼자 살면 집을 나서기 직전에 깜빡한 물건이 있어도 가져다 줄 사람이 없습니다. 집에서 나가기 직전에 필요한 물건들을 다 챙겼는지 점검해 볼 수 있게끔 자동차 키, 지갑, 최근에 꼭 필요한 마스크와 손 소독제까지 놓아두면 좋습니다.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미니 선반 옆에 작은 바구니를 놓고 세탁한 양말을 넣어두는 것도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신발을 미처 고르지 못하고 현관에 나갔을 때 신발에 맞춰서 양말을 바로 골라 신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제 보다 보니까 이 공간이라는 게 꼭 정해져 있는 용도는 없구나. 내가 정하면 되는구나. 그런 것들을 좀 느꼈어요. 그러니까 거실에 굳이 티비와 소파가 있을 필요는 없이 나에 맞게 그냥 고쳐 쓰면 되는 거죠. 그리고 중간에 아빠의 방과 엄마의 방을 만들어야 된다. 이 부분에서 굉장히 공감을 했는데 사실 만들고는 싶은데 공간이 나질 않아서 좀 힘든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도 필요 없는 것들을 좀 버리고 공간을 확보해서 작게나마 아빠의 공간과 엄마의 공간을 마련해 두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재미있게 잘 봤고요. 나머지 부분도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공간을 잘 정리하셔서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